조민찬이에요. 오늘은 닥터 드래곤 출력 먼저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꿀팁이니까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좋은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컴퓨터를 켜놨죠? 그러면 여기 두 개의 닥터 드래곤이 일단 저장되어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두 번째 걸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게 복사를 할 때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정말로 신기하게 닥터 드래곤이 자꾸만 인쇄가 되는 게 제가 걱정되는 거예요. 하도 많이 인쇄가 돼가지고 한바탕 엄마한테 혼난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2014년도인가 그때 엄청 혼나가지고 너무 눈물을 흘리는 바람에 아빠가 수없이 맥타이거를 주문해달라고 해서 엄마한테 그렇게 간절히 빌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하여튼이라는 소리는 안 되고 닥터 드래곤을 맞추기 위해서는 나는 자기가 원하는, 즉 압도적인 스케일로 뽑아야 되니까 프린터가 엉망으로 인쇄가 될 경우를 대비해서 조두순을 대머리로 미루라는 이상한 잡소리는 하지 않게 원합니다. 저는 이 정도면 되고 그냥 뭐 용지 비율에 용지 크기 맞춤 이렇게 설정을 세로로 그냥 가로로 뽑을게요. 이제 다 컸으니까 닥터 드래곤도 이제 가로로 뽑을 때가 된 나이가 된 거죠. 이게 제가 옛날에 청국공이 저렇게 마커펜 가져가는 바람에 한바탕 닥터 드래곤을 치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색깔 펜으로. 자, 출력할 때까지 기다리고 색칠도 할게요. 아, 이런 세타 좀 남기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페트를 미리 충전하기. 아직까지는 완전히 안 되죠. 저런.
오늘은 닥터 드래곤만 출력하겠습니다. 경찰 수사에 앞서 미리 눈을 잡아야 하는데 현장 테러범이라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매일이 심해지고 나라고 한 이순신 할 때 아시죠? 이게 뭐 시키면 돼요, 선생님들 말씀대로. 그러니까 일단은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고장난 게 아니고 그냥 약간 좀 먹통이 생긴 모양이라서 아빠가 오시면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자세히 사유를 말씀해주시고 제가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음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는 내일 아빠가 오면 다시 출력해서 이번 주에는 뭐 그냥 경찰서장 맥타이거 훈련 하려면은 날씨가 좋아야 하니까 좋은 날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정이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겨울에 하거든요, 항상. 그때쯤 되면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잘 참고해 주세요. 이후에 불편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귀여운 비염 프리제 송이 닥터 드래곤이에요. 제가 송이의 명칭은 일단 괜찮아 사실. 감사합니다. 박재호, 좋은 김치민, 조민찬, 닥터드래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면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안녕히 계세요.